이제 몸통을 쭉 뜨시면 되죠. 여기에서 짧은뜨기, 여기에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고, 사슬뜨기 있는 부분에는 바늘을 집어넣어서 잡아주시면 되죠. 코를. 저번 주 단에는 그냥 사슬뜨기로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짧은뜨기를 그대로 떠주세요. 여기도 사슬뜨기 우리가 지나간 부분인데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그대로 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 여기도 사슬뜨기가 보이네요. 사슬뜨기 한 부분은 이렇게 들어 올려서 해주시고 또 짧은뜨기 하는 부분은 짧은뜨기. 네, 이제는 이제 코도 다 주었네요. 이제, 어, 흰색 부분이 되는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오 단, 그래서 앞으로 삼 단을 더 뜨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 단까지 다 뜬 상태입니다. 이렇게, 어, 멜빵이 위로 올라가고 요거를 이제 같이 모아서 뜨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네, 팔은 여섯 코로 시작해서 열두 코로 늘려준 다음에 네 단까지 열두 코를 그대로 떠줍니다. 그리고 오 단째 앞에 세 코를 모아뜨기 해줍니다. 한 번 모으고 한 번 모으고 한 번 모으고, 그리고 칠, 그 다음 단, 그 다음 단에는 또 앞부분에만 두 코를 모아뜨기 해줍니다. 그럼 총 일곱 코가 나와요. 일곱 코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십사 단까지 쭉 뜨시면 됩니다. 요렇게 살짝 들어가는 발을 만, 아, 이렇게 앞발 그리고 팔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고 몸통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몸통에 붙여서, 음, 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팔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뜨기를 뒤에서부터 지금, 어, 여기 중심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 코 짧은뜨기 떠주신 다음에 옆면으로 팔을 붙여줄게요. 팔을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옆면에 두 코를 같이 집어서 몸판에 붙여서 같이 뜨게 되는 거죠. 요렇게 해주시고 코를 요렇게 찔러서 몸에 붙여줍니다. 한꺼번에 예, 이렇게 해서 빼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또 앞에 있는 코와 뒤에 있는 코를 한꺼번에 찌르고 몸판에 찔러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찔러서 몸판에 붙여주시고요. 네, 이렇게 몸이 붙었죠? 이러고 짧은뜨기를 떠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리를 붙이고 몸통으로 쭉 뜨면서 이제 벨트도 만들어주고, 아, 소매를 팔을 만들어서 이렇게 달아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목에 붙여서 이제 완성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얼굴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볼까요? 얼굴은 우리가 여섯 코로 시작해서 쭉, 어, 증가해서 뜹니다. 여섯 코는, 어, 여섯 코로 증가를 하는데, 어, 여덟 단까지 마흔여덟 코가 되게끔 증가를 쭉 해주세요. 제가 이 머리, 어, 이렇게 증가하는 거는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.